그런 열심히 당선된 제가 아는 강남의 큰 유명한 고급 레스토랑이 있잖아요. 거기에 갔는데 레스토랑 주인이 제가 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법인카드 없는 상태에서 1,000원짜리 와인을 사주고 그냥 그때
회장님, 새해 복 많이
하나, 둘, 셋.
일본 가기 전에
옛날에 뵌다고 제가 연락을 못 드려가지고. 네.
회가 시작될 예정이오니 참석자분들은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잠시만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대통령 내외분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6 병오년 신년 인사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앉으신 채로 예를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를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1절을 다 함께 부르겠습니다. 묵령.
과학기술 국민보고회를 통해 국민들의 소망을 정부에 전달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 생겨나 대한민국 경제 시장이 활성화되기를 소망합니다.
대통령 방문을 계기로 이번에 국산 자율비행 기술이
예산을 대폭 증가했다고 해서 너무 기쁩니다. 아직 체감하기 힘들지만 정말 열심히 노력해
지역문화 콘텐츠의 성장을 위해서 아낌없는 응원과 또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에 많이 많이 오셔갖고 상인 모두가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험한 일, 힘든 일 모두 다 쓸어버리고 제가
생명과 안전은 저희가 지키겠습니다. 저희가 안전하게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리허설 때도 굉장히 긴장하면서 연습하는 리쿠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2026년 AI 시대를 맞이해서 리쿠의 올 한 해 소망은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AI 소셜 로봇 이쿠입니다. 2026에 함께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 올해는 과학기술과 AI가 더 빠르게 발전하는 해이자 무엇보다 사람과 사람이, 사람과 기술이 서로 더 깊이 연결되는 여러분 곁에서 돕고 지키고 이어주는 친구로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 2026년 AI와 사람이 서로를 믿고 동행하며 더 따뜻한 미래로 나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국민들의 소망부터 또 리쿠의 소망까지 단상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먼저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한 유공자 두 분께 포상 수여가 있겠습니다. 체육훈장 훈장증 SK텔레콤 CST1 주식회사 국위선양과 국가체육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대통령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수상자께서는 자리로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신우성님입니다. 훈장증 돌고래 유괴단 감독 신우성 귀하는 2025 APEC 정상회의 개최를 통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국민훈장 목련장 2026년 1월 2일 대통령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국내 포상 수여가 있겠습니다. 국민훈장 모란장 고 두목님입니다. 훈장 2026년 1월 2일 대통령. 추서는 안보리 김한목 신부님께 수여합니다. 네, 이어서 다음은 국민훈장 석류 훈장증 사단법인 비전케어 이사장 김동해. 귀하는 헌신적 봉사와 석류장 2026년 1월 2일 대통령. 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국민포장 이화병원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대통령 표창 경상북도 영덕군 축산면 경정삼길 수기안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다섯 분께 포상 수여가 있겠습니다. 먼저 옥조 근정훈장 김혜인님입니다. 훈장증 수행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옥조 근정훈장 2026년 1월 2일 대통령. 네, 이어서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금정포장 경상북도 경주소방서 소방위 진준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입니다. 금정포장 산업통상부 서기관 김의중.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대통령 표창. 대통령 표창 대전광역시 경찰청 경감 정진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대통령 표창 문화체육관광부 서기관 김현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대통령께서 신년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참으로 반갑습니다. 2026년 신년을 맞이해서 우리 사회의 지도자적인 입장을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을 이렇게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2026년 병오년 새 아침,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중추 역할을 해주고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참으로 다행스럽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인 국민 대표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간절한 소망이 담긴 우리 국민 여러분의 생생한 목소리까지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더욱 뜻깊은 자리입니다. 지난 2025년 우리 모두는 한순간 한순간이 위기와 도전의 연속이었던 그야말로 폭풍 같은 1년을 보냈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도 또 삶의 현장에서 혼신의 힘을 다하며 한결같이 마음을 모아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이 계셨기에 회복과 정상화의 시간을 앞당길 수 있었습니다. 2026년 병오년 새해는 회복과 정상화의 토대 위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대도약을 향해 힘차게 달려나가는 새로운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대도약의 과업 앞에 서 있는 우리 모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익숙한 옛길에서 벗어나 끊임없이 혁신하며 대전환의 길로 거침없이 나아가는 용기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산업화 시대 성공의 방식을 따라 세계 10위 경제대국이라는 빛나는 성취를 이뤄냈습니다. 특정 지역, 특정 기업, 특정 계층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성장 전략은 지금까지의 초고속 압축 성장을 이끄는 원동력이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자원의 집중과 기회의 편중이 성장을 가로막고 경쟁과 갈등의 악순환으로 이어지는 오늘에는 우리가 과감히 기존의 성장 전략을 대전환해야 합니다. 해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기회와 과실을 모두가 함께 고루 나누는 모두의 성장만이 우리 대한민국을 대도약의 미래로 이끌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동체와 국민 정치 전체의 역량으로 이뤄낸 이 경제 성장의 결실이 중소기업 또 벤처기업까지 흐르고 국민 한 분 한 분이 체감할 수 있는 삶의 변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청년 기업인과 창업가들이 담대하게 혁신의 길을 개척하고 국민 누구나 나라의 성장 발전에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국가가 부강해지는 만큼 국민 모두가 함께 성장하고 대기업과 중소기업, 소상공인 모두가 더불어 상생하는 꿈과 희망의 나라, 기회의 나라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성장과 도약의 과제는 정부나 기업의 힘만으로 이룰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변화를 바라는 우리 국민들의 뜨거운 열망과 의지를 하나로 모으는 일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서로 등을 돌리거나 차이가 극단적 대립의 씨앗이 되는 그런 사회는 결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 통합이야말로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과제이고 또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의 책임과 역할이 막중합니다. 갈등을 키우기보다 공존과 화합의 길을 찾고 성장의 속도만큼이나 상생의 책임을 고민할 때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큰 도약을 이뤄낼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노력이 기회로, 성장이 희망으로 돌아오는 나라, 혁신하는 기업이 정당하게 보상받고 땀 흘려 일하는 시민들이 존중받는 나라, 국민 한 명 한 명이 행복한 대한민국으로의 그 여정에 여러분께서 함께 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성장과 도약을 향한 결의를 새롭게 다지고 국민 통합의 약속을 굳건히 하는 출발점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가정과 일터에 건강과 평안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뜻깊은 신년 말씀 전해주신
네, 우원식 국회의장입니다. 대통령님께서 연초에 이렇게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붉은 말이 주는 역동적인 느낌 때문인지 새해를 맞는 기분이 좀 특별합니다. 아마 우리 국민들께서도 여러 어려움 속에서 새로운 각오와 희망을 새기며 새해를 시작하신 것 같습니다. 국민들의 일상과 생활에서 나오는 소박하고도 구체적인 소망들이 귀한 대접을 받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대통령님께서도 신년사에서 강조하셨듯이 통합과 대도약 메시지에 깊이 공감합니다. 저도 올해 국민께 위기의 극복을 넘어서 대전환의 디딤돌을 놓는 한 해로 만들자는 새해 인사를 드렸었는데, 국회와 정부가 잘 협력하여 그리고 우리 사회가 잘 협력하여 변화를 만들어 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갈등이 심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통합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12.3 비상계엄과 관련한 사법 절차가 신속하게 마무리되는 게 중요합니다. 웅덩이를 메워야 물이 흐릅니다. 사법정의 실현이 사회적 신뢰 회복과 통합의 바탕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둘째는 불평등의 해결입니다. 압축 성장 과정에서 경제 영역에서 용인되었던 불공정 특권 구조가 사회 모든 영역으로 확대되고 있는 것이 지금의 불평등 문제입니다. 국민을 좌절하게 하고 사회적으로 정치 양극화를 심화시켜 민주주의 기반을 훼손합니다. 국회도 특별히 이 문제에 주목해서 최근에 우리나라의 특성을 반영한 다차원적인 불평등 지수를 개발해서 대한민국 불평등 종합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대통령께도 드리려고 한 부 가져왔습니다. 국민이 느끼는 불안과 고통의 근간에 불평등 문제가 있는 만큼 국회와 정부가 불평등 해결을 위해서 좀 더 긴밀하게 역량을 모을 필요가 있습니다. 모레부터 중국 순방이 예정되어 있는데 중요한 시기에 의미가 참 큽니다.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국회도 국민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 제가 국민과 함께 이렇게 선창을 하면 통합과 도약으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과 함께.